고모 말해 빨리.
감사해요. 음, 맛있다.
고모 치킨 해주 치킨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원아.
치킨 맛있어요.
주원아, 치킨 축구 고모가 사준 거야.
감사해요. 감사해요. 만지고 있어 여기.
이렇게 해야 되나? 아니구나. 만지지 마. 꼬맹이가 세 명이니까 세 개만 하자.
내가 세 개.
예쁘게 하나씩 꽂아.
나는 파랑색. 나는 주황. 어디에다가 꽂아?
그냥 하나도 갖다 놓고 와.
꽂아?
아무데나 꽂고 싶은데 예쁘게 꽂아.
나 그냥 빨간, 나 그냥 핑크색.
무서워.
아니 이건 좀
겨울인데 반팔을.
어, 동서방은 더워 집이.
안 돼, 형아도 해야지.
재민이 오빠도 빨리 오라 그래. 주원이도 하나 꽂아. 은색까지만. 아, 거꾸로 주원아. 은색 여기까지만 꽂는 거야. 쭉 넣어.
오빠 빨리 와서 빨리 꽂아.
그렇지. 재민이 얼른 와. 얼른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내가 빨리 거야.
오빠 불, 불하고. 할머니 오세요. 불 끄고 와, 얘들아. 오빠가 하고 싶대. 자, 얘들아. 불 끄고 와.
저 화장실 좀.
음. 어, 주원, 어, 코 부러진다. 코 부러진다. 어, 주원아, 코 부러진다.
엄마, 엄마, 촛불 내가
불 끄고 와, 주원아. 촛불은 불이면 위험해. 자, 불 다 껐어? 방에 불 안 껐는데, 얘들아? 하나 방에 불.
누구야, 저거 화장실에? 어, 난 없는 줄 알고.
불은 안 돼, 주원아.
왜 꺼?
재민아, 방에 불 끄고 와. 하나 멈추고.
멋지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노래 불러봐.
생일 축하. 아니 생일 축하 아니지. 너 생일이야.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카메라 충동.
어, 머리 탄다.
어, 재민아. 어때, 그냥.
크리스마스 충동.
캐롤 불러 캐롤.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라 종이 울려서 정답 맞추기 힘겨워서
어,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길은 상쾌도 하라 종이 울려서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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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헤이!
우리 삶을
내가 막 머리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헤이!
빨리 달려봐. <laughs> 종소리 울려라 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울려라 종소리 울려 빨리 달리자 헤이!
울어 울어.
주원이.
어, 빨리 가보자. 끝.
왜 나한테 물어? 아, 매운 냄새.